최근 수요일에 방영된 드라마 최악의 악의 육 화와 칠 화가 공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육 화에서는 한국, 중국, 일본을 연결하는 마약 사업에서 문제가 발생하여 정기철의 입장이 어려워지는 상황이 그려졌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박준모가 일으킨 문제를 해결하며 정기철의 신뢰를 얻게 됩니다. 또한 중국의 유통책인 혜연이 박준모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면서 앞으로 어떤 갈등이 펼쳐질지 궁금증이 증폭되었습니다. 칠 화에서는 강남연합의 핵심 멤버인 최정배가 박준모의 검찰 계략으로 인해 조직에서 제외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그리고 칠 화 후반부에서 정기철이 다시금 박준모와 유정을 의심하며 흥신소 최 사장을 조사하도록 지시합니다. 최 사장은 유정의 아버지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다가 결국 언더커버 경찰인 박준모의 진짜 정체를 알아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드라마 속에서는 숨막히는 긴장감이 더욱 고조됩니다. 특히 박준모가 최 사장을 붙잡는 과정에서 최 사장이 건물에서 떨어져 추락사하게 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때 박준모는 경찰로서의 본분을 지켜 자신에게 필요한 서류만 챙기며 그 자리를 떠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 순수하고 열정적인 경찰로서의 박준모가 어느새 화려한 범죄 조직원으로 변해가는 모습이 명확하게 전달됩니다. 과거 영상에서 박준모가 언더커버 속 주인공들과는 다른 선을 지닌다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기존의 언더커버 물 속 주인공들은 자신의 신분을 포기하고 스파이로서의 정체를 선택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반면, 박준모는 아내와 가족으로부터 인정받는 것이 가장 큰 욕망입니다. 그래서 이번 임무를 성공하여 두 계급을 특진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몇몇 구독자들은 이 드라마의 제목인 최악의 아기가 박준모 자신을 가리킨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의견을 듣고 나서 최악의 악이라는 제목의 의미를 다시 심층적으로 고찰해 보았습니다. 최근 공개된 칠 화의 마지막 장면을 살펴보면 이 드라마의 전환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전까지 박준모는 살인과 같은 범죄 행위를 하지 않았습니다. 보스의 신뢰를 얻기 위해 필요한 상황에서도 살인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칠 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최 사장의 죽음으로 인해 박준모는 의도치 않게 살인자가 되어버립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그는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살인도 불가피하게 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드라마의 제목인 최악의 아기가 정말로 박준모를 가리키는 것일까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이러한 고민 끝에 이 드라마의 진짜 의도는 박준모와 같은 언더커버 경찰이 악인으로 변해 범죄 조직을 잡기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그리며 진짜 최악의 악은 그런 악을 조장하고 방조하는 검찰과 경찰의 고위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정의의 이름으로 박준모에게 언더커버 임무를 지시하고 그의 흑화를 도와주는 세력으로 보입니다. 이 드라마는 선과 악의 경계가 무너지며 주인공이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겪는 과정을 주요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칠화의 마지막 장면을 통해 박준모는 살인이라는 선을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살인은 더 큰 욕망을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 되어버렸습니다.